안녕하세요. 사조입니다. 제주특산물가격예측 에이아이 경진대회에 대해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발표는 아래와 같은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경진대회의 데이터 정보를 소개하겠습니다. 트레인 데이터는 이천십구 년 일월 일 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 일까지의 유통된 품목의 가격 데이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train head를 실행하면 아래와 같은 표가 나옵니다. 다음은 국제무역 데이터입니다. 이 데이터는 관련 품목의 수출 및 수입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테스트 데이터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사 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 일까지의 데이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경진대회에서는 테스트 데이터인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사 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 일까지의 가격을 예측해야 합니다. 아이디는 품목, 유통법인, 지역으로 구성된 식별자입니다. 해당 아이디에 맞춰 예측한 가격값을 answer 칼럼에 기입해야 합니다. 다음은 탐색적 데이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먼저 아이템별 공급과 가격, 기업별 공급과 가격, 그리고 위치별 공급과 가격을 다음과 같은 코드로 분석했습니다. 분석 결과 모든 데이터가 분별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결론을 얻어 데이터를 삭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선 감귤 데이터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코드를 통해 시각화하고 오른쪽과 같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코퍼레이션과 로케이션에 따라 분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공급과 가격을 확인하고 싶었기 때문에 코드를 수정하여 위와 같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를 시각화해 보았습니다. 이는 감귤의 일별 공급량과 그래프를 시각화한 것입니다. 옆 그래프를 보시면 일정한 패턴이 있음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채소별로 시각화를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데이터가 존재했기 때문에 각 채소의 공급량과 가격을 연, 달로 나누어 시각화했습니다. 감귤의 가격과 공급량을 달별로 시각화한 결과물입니다. 사월부터 팔월까지는 낮은 공급량을 띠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높은 가격이 유지됨을 볼 수 있습니다. 삼월부터 공급이 현저히 작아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브로콜리의 시각화 결과입니다. 유월부터 시월까지 공급이 없고 가격이 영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무의 시각화 결과입니다. 칠월부터 십일월까지 공급과 가격이 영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가격이 있다는 것을 통해 수입 가능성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당근의 시각화 결과입니다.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당근의 공급과 가격이 낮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에는 무와 유사하게 가격이 비슷함을, 비슷하게 유지됨을 볼 수 있는데, 이는 수입의 확인, 수입을 확인할 필요가 있음을 나타냅니다. 다음은 양배추의 시각화 결과입니다. 도표를 보면 유월부터 시월까지 양배추의 공급과 가격이 영이거나 낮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품목별 가격 공급량 그래프에서 연도, 월, 일별로 일정한 패턴이 나타남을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패턴을 반영하기 위해 연도, 월, 일 feature를 train dataset에 추가했습니다. 이것은 각 아이템이 요일별로 어떻게 판매 및 공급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도표입니다. 보면 일요일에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 일요일에 해당하는 예측값을 영으로 설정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휴일에도 거래가 이루어지는지 확인하고 싶어졌고, 그래서 요일과 공휴일 feature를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International Trade dataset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말해보겠습니다. International Trade dataset은 예측 대상이 아닌 다양한 품목의 수출입 정보를 포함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trade dataset에서 예측 대상인 품목들의 수출입 정보를 추출하여 train dataset에 통합했습니다. 최종 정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연도, 월, 일, 요일, 공휴일 feature를 추가하고 trade dataset에서 예측 대상인 품목들의 수출입 정보를 추출하여 train dataset에 통합하는 것, 그리고 추후 일요일에 해당하는 예측 결, 결과를 영으로 설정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feature engineering 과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전처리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 훈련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를 합쳐 all dataset을 생성하였습니다. 그리고 timestamp feature를 기반으로 연도, 월, 일 feature를 생성하였습니다. 그 다음 datetime 라이브러리를 import하여 요일 feature를 생성하고 holidays 라이브러리를 import하여 휴일 여부를 영과 일로 나타내어 holiday feature에 저장하였습니다. 다음으로 international trade 데이터 전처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기간 feature를 기반으로 연도, 월 feature를 차례로 생성하고 trade의 품목들 중 예측 대상인 품목들만 가져오고 데이터와 피처의 형식을 train 데이터와 같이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trade의 수출입 정보를 all dataset에 병합했습니다. 병합하는 과정에서 결측치가 발생하였는데 이 부분은 케이엔엔 imputer 모델로 채워주었습니다. 케이엔엔 imputer는 결측치에 가까운 이웃을 이용하여 결측치를 채우는 모델입니다. 마지막으로 one-hot encoding을 하여 명목형 feature들을 수치화했습니다. 다음으로 모델 훈련입니다. all 데이터를 훈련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로 다시 나누고 타깃값인 가격을 제거하였습니다. 모델은 이 대회의 baseline 모델인 random forest 모델을 사용했고 가공한 훈련 데이터로 모델을 학습시켰습니다. 그리고 학습을 마친 모델로 타깃값을 예측하고 예측값을 submission 파일에 적용했습니다. 다음으로 예측 결과를 제출하는 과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앞선 이디에이에서 확인한 결과 대다수의 일요일 데이터가 영인 경향을 고려해서 일요일에 해당하는 예측값을 영으로 변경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출 씨에스브이 파일을 생성하고 제출한 결과 public leaderboard를 기준으로 오백삼십구 위가 나왔습니다. 저희 팀이 이 모델을 개발하면서 생각한 개선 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모델의 학습을 향상시키기 위해 새로운 feature를 추가하고 특히 trade 데이터에서 더 유용한 feature를 식별하여 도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품목별로 이상치를 탐지하고 제거함으로써 극단적인 값의 영향을 줄일 수 있고, baseline 모델보다 더 뛰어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새로운 모델을 도입하거나 여러 모델을 앙상블하는 방식을 고려하여 전체적인 예측 성능을 향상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성능 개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trade 정보를 기준으로 어, 각 아이템의 수출 중량, 수입 중량, 수입 가격, 수출 가격 등을 조사하였고요. 감귤 같은 경우는 보시, 어, 그림과 같이 수출 중량에 어, 비슷한 패턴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양은 약 삼십육만 킬로그램이고요. 수입 중량은 삼천육백 킬로그램입니다. 수출 중량이 수입 중량보다 현저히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 수입 금액, 수출 금액 등도 확인을 하였는데요. 감귤 같은 경우는 어, 수출이 수입보다 현저히 가격도 많고 양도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어, 갑자기 많은 수출을 확인할 수 있고 비슷한 패턴을 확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수입 중량은 어, 수입이 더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브로콜리가 더 수입에 의존하는 어, 상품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그래프였습니다. 무화 같은 경우는 무에 대한 기록이 없었기 때문에 수입 수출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였고요. 당근 같은 경우는 수출 중량이 이만 킬로그램이고 수입, 어, 수입 중량이 팔백 킬로그램인데요. 충, 훨씬 많은 수입을 하고 있다는 것을 하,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당근은 이백만 킬로그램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문서를 잘못 작성해서 이백 킬로그램으로 잘못 작성이 되었네요.
양배추와 같은 경우도 수출 중량 육십만 킬로그램이고요. 수입 중량 같은 경우는 백육십 킬로그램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 트레이드 정보를 그래프로 확인하면서 필요한 정보들을 찾아보았고요. 프라이스로 plot box를 작성하였습니다. 그 아래 그림을 보시면은 plot box의 모양이 이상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프라이스가 영인 것들이 많아서 그런 건데, 영인 것들의 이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제거하지는 않겠지만 그래프를 위해서 우선은 그 영을 제거한 상태에서 그래프를 그려보았고요. 그래프를 그려보았더니 우리가 보았던 정상적인 plot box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감귤 같은 경우는 만 이천사백삼십 이상의 이상치를 갖고 있는 값들을 볼 수 있었었는데요. 날짜가 보면은 사월, 오월, 사월, 오월에 정규적으로 감귤이 가격이 비싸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는 특별히 양이 비-, 가격이 비싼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브로콜리 같은 경우는 오천오백팔십 원 이상의 이상치를 확인할 수 있었었는데요. 특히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그 가격이 훨씬 비싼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코로나의 영향이 아닐까라는 예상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무 같은 경우는 팔백 이상, 백 이하의 이상치를 확인할 수 있었었고요. 이렇게 이상치 말고도 특히나 비싸게 팔린 것들에 대한 가격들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추후 이상치를 다 제거할 것인지 극 이상치들만 제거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당근 같은 경우는 이천팔백육십사 원 이상의 이상치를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양배추 같은 경우는 이상치가 천팔백 이상의 이상치를 볼 수 있었었는데 이 이상치를 보인 달은 많지 않았습니다. 이게 그래프를 분석한 이후 데이터를 정보를 파악하려고 하였었는데요. 일요일에는 계속 문이 닫는가에 대해서 궁금해서 찾아보았는데 일요일인데 문을 닫느냐 안 닫느냐는 서플라이 정보로 확인을 하였습니다. 이는 저희가 만든 피처고요. 칠은 일요일을 뜻합니다. 여기서 확인해보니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에만 유일하게 일을 했었던 걸로 확인이 되어서 이거에 대한 것은 나중에 검토를 하려고 다음 장에 보면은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supply가 있고 price가 없거나 price가 없고 supply가 있는 이상한 현상들을 확인해 보려고 조사를 해보았는데 아래에 같이 세 개 정도의 이상치들이 보였었고요. 얘네들을 제거할 것인가라는 고민을 하다가 어차피 테스트 CSV 파일 같은 경우는 price 가격과 supply 가격이 없기 때문에 어, 얘네들은 추후에 제거될 예- 예상이고요. 그래도 이제 다른 새로운 파생 feature를 만들 때 사용할 때 영영으로 리셋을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제 휴일 정보들을 알아보았는데요. 법정 휴무일에 보면은 일을 했느냐 안 했느냐를 알아보았는데 이 휴일에 일한 날들을 표시한 것입니다. 그 얘기는 대부분 법정 휴무일에는 근무를 해야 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일요일은 항상 하, 아까 보셨던 것처럼 한 가지 빼고는 다 쉬었고요. 그리고 요거는 휴일 중에 쉰 날들을 파악하고 오른쪽에는 휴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쉬는 날들은 왜 쉬었는지를 하나하나 파악을 했고요. 어, 보통 새해 다음 날 쉬고 설날 다음 날 그리고 팔월에 주기적으로 쉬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 줄이 휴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일월 이천이십이 년에는 일월 이 일 날 쉬지 않았는데요. 일월 이 일을 보니까 일요일이었습니다. 이때 근무를 하고 얘가 대체로 휴일을 했던 게 좀 잘못 표기했습니다. 일월 삼십 일 날 쉰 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여서 이 부분은 일요일인데 하나 일한 게 있어서 어, 학습하는데 방해가 될 것 같아서 다른 처리를 하였습니다. 아, 라이브러리를 갖고 왔고요. 시드를 고정해 주었습니다. 데이터 전처리를 하기 위해서 어, 함수를 만들었고요. train하고 테스트 파일을 갖고 와서 어, timestamp를 기준으로 year, month, day feature로 나누었고요. 요거는 이제 월화수목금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 새로운 feature인 weekday라는 걸 만들었고 일부터 칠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일 년 주기로 몇 번째 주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week라는 것을 넣었고요. 얘는 전체 연도, 우리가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삼 년으로 봤었을 때 일, 이, 삼, 사 줄석에 가서 몇 번째 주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넣었습니다.
마지막으로 holiday 말고도 얘는 이 제주도에서 상가에서 문을 닫은 날이 다 따로 있기 때문에 work라는 걸 넣어서 진짜 쉬는 날을 feature로 나왔었고요. 했고요. 이 부분은 holiday 날 쉬지 않았기 때문에 얘를 포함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고민을 하다가 주석 처리를 하였는데 매번 테스트할 때마다 주석 처리를 풀어주거나 넣어주거나 하긴 했는데 아직 여기에서 영향도까지는 파악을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Trade 정보는 감귤, 당근, 양배추, 브로콜리 관련된 것들만 갖고 와서 넣었고요. 부분에서 아쉬웠던 거는 수입 중량이랑 수출 중량 금액 같은 것들의 어, 그 관계성을 아직 다 파악을 그래프를 보고서도 정확하게 그 관계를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얘는 나중에 하나하나씩 뺐다 꼈다 하면서 성능을 측정하면서 넣어가면서 해- 음, 만들어 나갔고요. 그리고 이상치 부분에서 이제 price가 평균값 이상치에 있는 값들을 빼주는 함수를 만들었는데요. 이 이상치에 대한 것은 이제 하면서 뭔가 성능 개선을 하면서 바꿔주는 작업들을 했고요. 여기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일월 삼십 날은 음, 특별히 쉬게 된 날이라서 weekday에 없었던 팔이라는 새로운 숫자를 넣어서 표시를 했습니다. 이거는 아까 그래프에서 얻어온 이상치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어, 처음에는 어, forest, random forest 사용을 해보다가 이제 CatBoost와 엑스지엠이라는 다른 사람들이 만든 코드를 한번 해보았고요. 처음에는 전체 데이터를 다 돌려서 했는데 데이터를 어, 튜닝을 해봐도 뭔가 값이 바뀌 성능이 좋아지는 느낌이 들지 않아서 어, 정말 각 아이템들이 서로에게 영향을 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각자 한번 성능을 측정을 해보았는데요. 어, 티지를 제외한 다른 아이들은 성능이 좋았는데 티지는 아무래도 가격이 비싸지거나 빵원이거나 하는 것들이 있어서 성능 어, 예측하기 힘들어서 성능이 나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grid search하고 random forest, 엑스지비, voting을 사용을 했는데요. Random forest를 뭔가 더 뭔가 좋은 파라미터를 하이 찾기 위해서 grid search 씨브이를 사용을 하였고요. 이제 많이들 사용하는 XGB 모델이라는 게 어, 많이들 쓰고 있길래 얘를 넣어가지고요. 어, 둘 다 어느 것이 좋은지를 하기, 확인할 수 있는 voting 기술을 사용해서 앙상블을 사용해서 voting regressor를 사용을 해서 네, 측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train, 엑스트레인과 엑스밸리드를 놔둬서 나누어 가지고 어, 엑스트레인으로 먼저 훈련을 시키고 엑스밸리드로 검증을 하였는데요. 아쉬운 점은 이번 대회에서 어, 엑스밸리드를 이제 마지막에 한번 더 껴서 훈련을 시키고 해보지 못한 것이 아쉽, 아쉬운 점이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같이 다 뭔가를 성능을 좋게 하려고 했더니 문제가 생겨서 각자 나눠서 이상치를 바꿔가면서 넣어 보았고요. 그 결과 여러 개를 성능을 다 측정을 해- 해서 이제 얘네들을 다 concat으로 묶은 다음에 제출한 결과 leaderboard에서 public이 이백구십구고요. 점수는 칠백 점으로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하루에 세 번만 반영할 수 있는 대회 하다 보니까 많은 것들을 더 시도를 하지 못해 보았는데요. 음, 다음에는 valid를 더 추가해서 해보고 그리고 다른 모델들도 사용을 해보고 이상치 같은 경우는 더 바꿔가면서 이렇게 값들을 해보지 못했었다는 것도 아쉬운 점이고요. 학습에 도움이 되는 feature들을 더 추가를 하거나 trade에 대한 정확한 파악을 하지 못했다는 것에 아쉬움이 남아서 다음에 한번 개선해서 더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